예, 다음 소식은 조선일보 신면입니다. 최순실 씨가 어제 법정에서 빨리 사형시켜달라며 울부짖어 재판이 중단됐습니다. 오전부터 계속된 국정농단 재판에서 최 씨는 오후 3시 25분쯤 몸이 안 좋다며 휴식을 요청을 했는데요. 자리에서 일어나려던 최 씨 갑자기 다시 앉더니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울음을 터뜨렸고 최 씨는 못 가겠다, 못 참겠어요. 차라리 빨리 사형시키란 말이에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최순실 씨 이 재판 기간, 구속 기간이 오래되니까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심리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모든 심리적으로 힘든 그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갑자기 정회를 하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진 않아요. 특별히 네.
바닥에 아예 주저앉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땅을, 이렇게 바닥을 발 동동동 구른 상태에서 책상도 탕 치면서 이렇게 그야말로 대성통곡을 했다 그래요. 아마 심리적으로 어려운 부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사실 최순실 씨는 사형을 원해도 사형은 불가능한 상태잖아요. 최고가 이제 무기징역이니까. 근데 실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서도 한 가지 문제가 최근에 다시 또 불거지면서 그럼 과연 이 돈의 행방이 어디로 갔을 것인가에 관련된 화살이 또 하나 최순실 씨에게 다시 향하고 있기 때문에.
특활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특활비와 관련된 부분이 다시금 아마 그 최순실 씨에게는 압력이 왔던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모종의 어떤 헐리우드 액션 같은 걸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아마 개인적으로는 고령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지금 계속 구속이 연장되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나 실질적으로는 힘든 건 사실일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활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한 가지 또 혹이 붙었기 때문에 본인 입장으로서는 이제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이호선 교수님 말씀이 좀 동의를 할 수 있는 게 최순실 씨가 나가면서 휠체어에 앉아서 이렇게 나가면서 살아서 뭐해? 라고 하면서 소리를 그렇게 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최순실 씨의 변호사죠. 이경재 변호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최 씨가 국정원 특활비와 관련을 해서 검찰이 체포영장을 청구한다는 등의 얘기가 나와서 스트레스가 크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실제로 최순실 씨는 검찰이 이 특활비와 관련해서 이 소환을 통보를 했는데 이거를 불응하기도 했어요.
최순실 씨 입장에서 보면 말이죠.
네.
죽을 맛일 거예요. 왜 죽을 맛이냐면 이제까지 재판을 엄청 오랫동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지난번 입시 비리와 관련해서 징역 3년 이미 선고됐죠. 또 이재용 삼성 부회장도 징역형 받아갖고 유죄에서 항소심 진행 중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앞으로 희망이 없는데 지금 계속 재판 받는 것도 엄청난 재판량 아닙니까?
예.
그런데 거기에다가 또 국정원 특활비가 또 문제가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럼 본인 입장에서 보면 이거 어디가 끝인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 이제 아이고 분하다 하면서 뭐 엄청나게 소리도 질러대고 했는데 본인이 아무리 그렇게 해봤자 뭐 탈출구가 있는 건 아니죠. 그런데 이번 특활비와 관련해서도 검찰 입장에서는 뭐 조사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의상비와 관련해서 4,500만 원 정도가 고영태 씨가 전 받은 그런 내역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특활비 그러면 40억 간 것이 어떻게 쓰였는가를 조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일단 검찰에 나오라고 했는데 불응했단 말이에요. 그럼 검찰 입장에서는 또 체포영장, 뭐 지난번 특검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체포영장 발부해서 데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본인이 아니 그게 국정원 돈이고 대통령 돈이라는 것이 어디 쓰여 있느냐.
네.
근데 그 얘기를 주장했던 걸 보면 이건 법률적으로 굉장히 함축적 의미가 있거든요.
네.
아, 어떤 의미인가요?
왜냐하면 현금으로 건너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밝힐 수 없다는 것도 되는데
자기도 그 돈이 무슨 돈인지는 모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모를 수도 <laughs> 있겠지만 검찰은 충분히 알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어디서 나온 돈인지.
그리고 현금으로 건너갔는데 그 현금 자체에 우리가 띠지라고 붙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거기가 어디 은행이라고 찍혀 있단 말이에요. 근데 40억들이 건너갔는데 띠지가 없어요. 다 고무줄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 있어서도 만약 그 띠지가 은행이 써있는 띠지라도 됐다고 한다면 아, 의상비가 국정원 특활비에서 온 것이다 하고 증거가 될 수 있죠. 그렇지만 고무줄로 돼 있는 돈을 받아서 아마도 전달한 걸 본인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검찰 보고 이게 국정원 돈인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돈인지 당신들 뭘 근거로 이걸 조사를 하려고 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불만을 토로하는 거죠.
네.
그런데 최순실 씨가 지금 자기 마음대로 판을 끌고 가고 있는 게 아까 우리 그림 잠깐 보면 최순실 씨가 이제 소환 조사 받으면서 특활비의 존재를 모른다, 이 정말 돈에 꼬리표가 있느냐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그림으로는 이렇게 검사에게 소환 조사 받는 그림인데 소환은 불응했습니다.
네.
검찰 특활비 조사에는 응하지 않겠다라는 지금 입장인 거고요.
네.
저 얘기를 어디서 했냐면 신동빈 회장과 걸려있는 뇌물 혐의 재판에서 저 얘기를 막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재판관이 뭐라고 했냐면 지금 그 이야기는 우리 재판관 상관없는 얘기다. 검찰에서 할 얘기인 거죠.
아, 네.
검찰에는 안 가기로 하고 다른 재판에서 자기의 얘기를 막 특활비 얘기를 쏟아낸 거예요.
아,
그리고 무려 이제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재판에서는 주저앉아서 나는 희망이 없다. 희망이 없는 건 알겠어요. 송영무 장관의 어법을 제가 차용하면 인간적으로는 참 안쓰럽다.
네.
이게 정신줄 놓을 만도 하다.
네.
그런데 최순실 씨가 이제 와서 허물어지는 게 아니고 초기부터 저 태도는 계속 나왔던 거예요. 헌법재판소에서부터 큰 소리치고 내가 뭘 잘못했느냐, 억울하다. 심지어는 이대 학사비리 누가 다 뻔히 봐도 부정이 명백하고 관련자가 줄줄이 처벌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뭘 잘못했냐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정유라의 이대 입학과 관련해서. 그럼 이게 반성의 여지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큼 반성을 해야 인간적 연민으로 그래도 한 명의 사람인데 힘들긴 하겠다. 이 연민과 공감을 줄 수도 있겠는데 지금은 뭘 잘못했다고 인정했습니까? 아니면 국민들에게 반성했습니까? 처음에 독일에서 들어올 때만 모자 푹 눌러쓰고 딱 한 번 카메라에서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는 참 이게 동정과 연민도 주기가 어려운 인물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하여튼 최순실 씨 재판이 계속해서 되면서 혐의도 추가가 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심리적인 압박은 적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바로 이분입니다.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인데요. 그리고 그 옆에 휴대전화가 있습니다. 바로 어제 국정농단 재판에 출석한 우 전 수석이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자, 검찰에서 갑자기 남자가 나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영장을 집행하러 왔다 라고 하니까 차에 타려던 우병우 전 수석이 동그랗게 뜬 눈을 하면서 무슨 영장이요? 라고 되묻습니다. 자, 어제 영상을 좀 보면요. 우 전 수석이 굉장히 놀라고 당황한 모습이에요. 원래 우 전 수석 전혀 예상하지 못했겠죠?
그렇죠. 이걸 이제 요즘 말로 하자면 깜놀이죠.
깜놀. <laughs> 네.
깜짝 놀란 거죠. 그러니까 미처 영장이 나올 거라는 예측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막상 영장이 나온다 하더라도 뭘 가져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막상 영장이 나왔고 그 영장을 통해서 지금 휴대폰하고 차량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 차량과 그 휴대폰에 대한 압수수색이 뭐 어떤 결과를 냈을지 간에 이 우병우 그 전 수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사람은 아니잖아요. 법조계에서도 워낙에 아주 빠삭한 사람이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예측들이 아마 여러 조사 과정에서 적중했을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이번 영장 청구는 전혀 예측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평소에 그렇게 놀란 어투를 사용하지 않고 또 놀란 표정도 그렇게 사용하지 않는 분인데 놀란 어투와 놀란 표정을 동시에 보여준 걸 보면 이번에 영장은 이분에게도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고 깜짝 놀랄, 이를테면 허를 찔린 사건이 아니었나 싶어요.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궁금한 게 사실상 우병우 전 수석 검찰 출신이고 이 굉장히 능력을 인정받던 검사였고 사실 검찰 내부에서 그동안 우 전 수석에 대한 수사 잘 미진한 거 아니냐 이런 외부의 시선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좀 뭐 이건 의심이 여러 군데서 나오지만 이렇게 압수수색을 하게 되면 혹시라도 우 전 수석의 귀에 먼저 들어가는 우려도 있는 거 아닌가 이걸 이제 검찰 내부에서 좀 걱정을 해서 이렇게 갑자기 그것도 법원 국정농단 재판이 끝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차에 타는 우 전 수석을 붙잡아서 압수수색하고 휴대전화를 압수하고 이거 어떻게 봐야 되나요?
그럴 가능성이 아니요, 없죠.
원래 이런 경우도 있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방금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럴 가능성이 있죠. 압수수색은요, 기습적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정보가 나가버리면 다 빼돌리겠죠.
네.
그래서 정보의 어떤 기밀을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병우 전 수석 같은 경우는 이제 검찰 출신이고 검찰 내에 우병우 라인이 아직도 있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검찰에서 아마 기습적으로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아마 우병우 전 수석도 20년 이상의 법조 경력이 있고 베테랑 검사로 알려져 있잖아요. 이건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뭐 특수부 검사도 검사를 오랫동안 했지만 이런 식으로 압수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본인도. 저도 뭐 한 30년 가까이 법조 경력이 되는데 이렇게 압수한 적은 뭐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이렇게라는 게 재판 마치고 나가는 사람 자꾸 차를
그렇죠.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이게 조사하다가 휴대폰 내보세요 하면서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압수수색하는 경우 있는데 재판 마치고 승용차를 돌아가는데 거기에서 휴대폰을 압수했는데 더군다나 굉장히 특이한 점은 자동차까지 <laughs> 압수를 했단 말이에요.
타고 가려던 자동차를.
그렇죠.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자동차를 압수한 것은 우리가 뭐 사무실이나 집에다가 증거물을 숨겨놓으면 그건
네. 아.
이게 압수수색 대상이잖아요.
압수수색, 그렇죠.
바로 집하고
일반적으로
네.
사무실이.
사무실과 뭐 집, 주거지 이런 게 되지 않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물건들을 차에다 가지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러면 설마 차에 대해서는 압수수색 영장이 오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특히 법을 잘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특히 뭐 어떤 증거물을 차 트렁크 아니면 트렁크 밑에 있죠.
아, 네.
네네.
그 밑에 아니면 본네트 어느 한쪽에다 숨겨놓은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렇게 숨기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더군다나 우병우 전 수석에서는 그런 걸 너무 잘하기 때문에 검찰의 입장에서는 아마 승용차 안에다가 어느 곳에다가 그 물건을 숨기고 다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네.
그런데 아무튼 우병우 전 수석 입장에서도 영장을 집행한다고 하니까 뭐 나를 구속하겠다는 건가 아마 그 정도 생각했을 거예요.
아, 나를 구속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 그렇죠. 구속영장이나 근데 압수수색 영장이기 때문에 이거 뭐지 하다가 뭐 황당하게 차 뺏기고 휴대폰을 결국 압수당한 거죠.
네. 우병우 전 수석하면 누가 뭐래도 이 검찰에서 팔짱 끼고 있던 모습, 그다음에 기자에게 레이저를 쏘던 모습, 자, 그 모습 다 기억을 하실 텐데 갑자기 정말 뜬금없이 압수수색을 당한 우병우 전 수석, 굉장히 착잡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레이저빔. 그렇죠.
자, 정권이 바뀌니까 이렇게 달라졌나 뭐 이런 생각했을 것 같은데요. 우 전 수석 어제 놀랄 일이 또 있습니다. 이 재판 참석 전에 한 여성이 이런 행동을 했는데요. 한번 보시죠. 네, 수석님 힘내세요. 에휴, 이런 말이 나왔는데 우 전 수석 정말 오랜만에 파이팅 이런 말 들어봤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오랜만이죠. 지금 뭐 국민적으로 또 지탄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아까 말씀하셨지만 신광렬 판사가 석방을 해줬다.
네.
김관진 국방장관, 임관빈 정책실장 모두 다 한 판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SNS도 난리지만, 예예.
바로 저 여성분인가요? 네.
송영무 아까 국방장관 말고 송영길 여당 의원이, 자 지금 이 판사가 우병우와 같은 지역 출신의 같은 학교에 같은 사법연수원 동기에 친분이 있다 이렇게 의혹을 제기했어요. 근데 지금 아직도 우병우에게 힘이 있는 것인가? 이런 궁금증이 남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힘이 남아있는가 봅니다.
네.
응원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네요. 그래서 이게 뭐 이름을 부르진 않았지만 수석님 힘내세요라면 굉장히 명확하게 누구인지를 알고 이제 응원을 하러 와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네.
네.
그래서 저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래서 본인에게는 저는 큰 도움은 아닐 것이다 생각이 되지만 심리적인 또 이 지지는 됐을까 싶은 궁금증도 남습니다.
네.
법정에 들어갈 때는 화이팅을 응원을 받았는데 법정에서 이제 재판을 받고 나올 때는 압수수색을 당하고
네. 나올 때는 수색을 받은 거죠. 네.
네.
이런 상황이 됐네요, 어제 상황.
이니까. 근데 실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서도 한 가지 문제가 최근에 다시 또 불거지면서 그럼 과연 이 돈의 행방이 어디로 갔을 것인가에 관련된 화살이 또 하나 최순실 씨에게 다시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특활비 말씀하시는 거죠?
특활비와 관련된 부분이 다시금 아마 그 최순실 씨에게는 압력이 왔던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모종의 어떤 헐리우드 액션 같은 걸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아마 개인적으로는 고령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지금 계속 구속이 연장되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나 실질적으로는 힘든 건 사실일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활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한 가지 또 혹이 붙었기 때문에 본인 입장으로서는 이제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이호선 교수님 말씀이 좀 동의를 할 수 있는 게 최순실 씨가 나가면서 휠체어에 앉아서 이렇게 나가면서 살아서 뭐해? 라고 하면서 소리를 그렇게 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최순실 씨의 변호사죠. 이경재 변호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최 씨가 국정원 특활비와 관련을 해서 검찰이 체포영장을 청구한다는 등의 얘기가 나와서
예, 다음 소식은 조선일보 신면입니다. 최순실 씨가 어제 법정에서 빨리 사형시켜달라며 울부짖어 재판이 중단됐습니다. 오전부터 계속된 국정농단 재판에서 최 씨는 오후 3시 25분쯤 몸이 안 좋다며 휴식을 요청을 했는데요. 자리에서 일어나려던 최 씨 갑자기 다시 앉더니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울음을 터뜨렸고 최 씨는 못 가겠다, 못 참겠어요. 차라리 빨리 사형시키란 말이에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최순실 씨 이 재판 기간, 구속 기간이 오래되니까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심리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모든 심리적으로 힘든 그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갑자기 정회를 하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진 않아요. 특별히 예, 그 땅을 이렇게 바닥을 발 동동동 구른 상태에서 책상도 탕 치면서 이렇게 그야말로 대성통곡을 했다 그래요.
바닥에 아예 주저앉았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심리적으로 어려운 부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그 사실 최순실 씨는 사형을 원해도 사형은 불가능한 상태잖아요. 최고가 이제 무기징역.
스트레스가 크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실제로 최순실 씨는 검찰이 이 특활비와 관련해서 이 소환을 통보를 했는데 이거를 불응하기도 했어요.
최순실 씨 입장에서 보면 말이죠.
네.
죽을 맛일 거예요. 왜 죽을 맛이냐면 이제까지 재판을 엄청 오랫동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지난번 입시 비리와 관련해서 징역 3년 이미 선고됐죠. 또 이재용 삼성 부회장도 징역형 받아갖고 유죄에서 항소심 진행 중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앞으로 희망이 없는데 지금 계속 지금 재판 받는 것도 엄청난 재판량 아닙니까?
예.
그런데 거기에다가 또 국정원 특활비가 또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본인 입장에서 보면 이거 어디가 끝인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 이제 아이고 분하다 하면서 뭐 엄청나게 소리도 질러대고 했는데 본인이 아무리 그렇게 해봤자 뭐 탈출구가 있는 건 아니죠. 그런데 이번 특활비와 관련해서도 검찰 입장에서는 뭐 조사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의상비와 관련해서 4,500만 원 정도가 고영태 씨가 전 받은 그런 내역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특활비 그러면 40억 간 것이 어떻게 쓰였는가를 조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일단 검찰에 나오라고 했는데 불응했단 말이에요. 그럼 검찰 입장에서는 또 체포영장, 뭐 지난번 특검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체포영장 발부해서 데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본인이 아니 그게 국정원 돈이고 대통령 돈이라는 것이 어디 쓰여 있느냐.
네.
그 얘기를 주장했던 걸 보면 이건 법률적으로 굉장히 함축적 의미가 있거든요.
아, 어떤 의미인가요?
왜냐하면 현금으로 건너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밝힐 수 없다는 것도 되는데
자기도 그 돈이 무슨 돈인지는 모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모를 수도 <laughs> 있겠지만 검찰은 충분히 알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어디서 나온 돈인지.
그리고 현금으로 건너갔는데 그 현금 자체에 우리가 띠지라고 붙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 거기가 어디 은행이라고 찍혀 있단 말이에요. 근데 40억들이 건너갔는데 띠지가 없어요. 다 고무줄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 있어서도 만약 그 띠지가 은행이 써있는 띠지라도 됐다고 한다면 아, 의상비가 국정원 특활비에서 온 것이다 하고 증거가 될 수 있죠. 그렇지만 고무줄로 돼 있는 돈을 받아서 아마도 전달한 걸 본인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검찰 보고 이게 국정원 돈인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돈인지 당신들 뭘 근거로 이걸 조사를 하려고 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불만을 토로하는 거죠.
네.
그런데 최순실 씨가 지금 자기 마음대로 판을 끌고 가고 있는 게 아까 우리 그림 잠깐 보면 최순실 씨가 이제 소환 조사 받으면서 특활비의 존재를 모른다, 이 정말 돈에 꼬리표가 있느냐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그림으로는 이렇게 검사에게 소환 조사 받는 그림인데 소환은 불응했습니다.
네.
검찰 특활비 조사에는 응하지 않겠다라는 지금 입장인 거고요.
네.
저 얘기를 어디서 했냐면 신동빈 회장과 걸려있는 뇌물 혐의 재판에서 저 얘기를 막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재판관이 뭐라고 했냐면 지금 그 이야기는 우리 재판관 상관없는 얘기다. 검찰에서 할 얘기인 거죠.
아, 네.
검찰에는 안 가기로 하고 다른 재판에서 자기의 얘기를 막 특활비 얘기를 쏟아낸 거예요.
아,
그리고 무려 이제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재판에서는 주저앉아서 나는 희망이 없다. 희망이 없는 건 알겠어요. 송영무 장관의 어법을 제가 차용하면 인간적으로는 참 안쓰럽다.
네.
이게 정신줄 놓을 만도 하다.
네.
그런데 최순실 씨가 이제 와서 허물어지는 게 아니고 초기부터 저 태도는 계속 나왔던 거예요.